어서와.
비대면 면접은 처음이지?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대구광역시교육청 대입지원관 윤종걸입니다.
네, 저는 대입지원관 허경아입니다. 자, 이번 동영상은 캠퍼스 미방문 실시간 방식이라고요. 네, 여러분들께 어, 코로나로 인한 새로운 면접 방식 네 가지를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입니다. 캠퍼스를 방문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실시간 면접을 보는 방식, 어, 디지스트와 카이스트, 포스텍, 주로 과학 특성화 대학들이 여기에 이제 속하는데요. 어, 캠퍼스 미방문 실시간 방식에 대해서 뭐 정리를 해서 한번 말씀드리자면, 어, 지원자가 대학을 방문하진 않고요. 대학에 따라서 어, 지원자의 집이나 또는 대학에서 지정한 특정 장소에서 정해진 시간에 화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면접을 보는 방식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먼저 어, 대학별로 간단하게 제가 한번 안내를 드리면요. 디지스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디지스트는 이제 직접 방문을 하지 않고 줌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개인별 독립된 공간에서 실시간으로 비대면 온라인 면접을 실시하는 방식을 이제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면접 대상자 발표가 십일월 십일일 날 있을 예정이고요. 아마 요때쯤 되면 면접 대상자 발표와 함께 조금 더 구체적인 정보가 아마 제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면접 평가 사전 테스트라고 해서 이제 실제 면접을 이루는 방식이 실시간 이제 온라인 면접 방식이다 보니까 아마 프로그램이나 온라인 플랫폼 등에 대해서 사전 점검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절차 등을 진행을 하고 난 이후에 이제 면접을 실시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다음 여러분들이 그 면접 평가하는 과정에 대해서는 어, 면접 삼십 분 전에 여러분들이 면접 대기실에 접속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대기를 하고 계시다가 어, 면접 시, 시간이 시작이 되기 전에 십오 분 전에는 이제 본인 확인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절차를 진행을 하는데 수험표나 신분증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고, 그리고 독립된 공간인지 여부를 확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온라인 면접을 이제 실시를 하게 되는데요. 개별 심층 면접을 이제 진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미 여러분들 줌이라는 프로그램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원격 수업 때 많이 활용하셨던 이제 프로그램일 것 같아요. 그런데 다만, 어, 우리 개인별 어떤 집이나 독립된 장소에서, 어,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한다는 이제 그런 부담감이 조금 있는데요. 사전 테스트를 통해서 대학에서 여러분들을 충분히 지원을 해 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자, 디지스트 면접에, 어, 지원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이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을 디지스트에서 안내를 해주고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어, 면접에 응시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총 두 대의 전자기기가 필요합니다. 뭐 피씨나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등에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두 대가 필요한 이유는, 어, 부정행위를 조금 방지하기 위해서요. 응시자의 전면 또 후면, 후면이라는 거는 화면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후면을 비추는 두 대의 전자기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또 인터넷 환경이 원활한 독립된 공간이 확보되어야 되겠고요. 그리고 온자, 온라인 면접에서 사용하는 전자기기는 이제 영상 활용과 마이크 사용 모두 다 가능한 그런 방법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특히 뭐 디지스트뿐만이 아니라 모든 대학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사항인데요. 블라인드 면접에 특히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어, 여러분들이 뭐, 어, 복장에서부터, 어, 여러분들의 학교를 나타내는 생활복이나 뭐 체육복 등의 차용, 착용, 그리고 조끼 같은 것은 착용이 허용이 되지 않고요. 어, 그리고 학교를 나타내거나 여러분들의 지역, 어, 답변 중에 이런 내용들이 포함돼서는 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블라인드 면접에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예, 보통 대면 면접을 할 때도 오리엔테이션이 있고 오리엔테이션에 참석을 하고 미리 이제 출석이라든지 이런 점검을 받고 실제 면접을 치르게 되는데요.
네.
온라인 면접도 마찬가지입니다. 온라인 면접 시작 삼십 분 전까지 온라인상에 접속을 하시고, 그리고 면접 시작 십오 분 전부터 화면이 공유돼서 본인 확인 후에 이제 심층적인 면접이 진행되는 방식, 이 절차를 반드시 숙지해서 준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들 개별 면접에 응시하셔야 하기 때문에요. 이 아까 말씀드린 그 대학에서 진행하는 사전 테스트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절대로 지원자 본인이 사전 테스트를 반드시, 어, 통과를 하셔야 하고 응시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어, 대학별 일정에 이제 참고를 해주시고, 면접 대상자는 십일월 십일일 발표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디지스트의 평가 방법은 뭐 일반 전형, 학교자 추천 전형, 그리고 고른기회 전형에서는, 어, 개별 심층 면접이 진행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학생부 자기소개서, 교사 추천서를 기반으로 해서, 어, 교과나 비교과를 종합해서 개별 심층 면접을 진행하는 방식이라고, 어, 대학에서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은 십오 분 내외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예, 저희가 온라인 진로진학 박람회를 할 때 디지스트 동영상편을 또 촬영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린 게 있습니다.
네. 네.
저희 아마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그때 이제 유-, 디지스트의 사정관 선생님께서 직접 오셔서, 어, 자세하게 또 설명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들도 같이 좀 이렇게 참고를 해주셔도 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 특기자 전형은 일반 전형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어, 특기 분야에 대한 우수성을 확인하기 위한 특기 분야의 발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별 심층 면접이 이제 진행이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유의하실 사항은 디지스트에서 결격 사유로 어, 공지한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조금 숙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첫 번째는 대리응시, 네, 그리고 면접 대상자 외 제삼자 개입. 여러분들이 면접을 진행하는 동안에 뭐 다른 대상자가 어, 화면에 나온다라든가 뭐 조력이 있다라든가 이런 부분은 어, 절대로 언금되는 사항이고요. 또 면접 과정이 녹화가, 면접 과정을 여러분들이 녹화를 해서 이것을 유포한다라든가 어, 부정행위 적발 시에 합격 또는 입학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 특히 유의를 하셔, 하셔야 되고요. 어, 면접평가 사전 테스트를 여러분들이 만약에 불참하시게 되면 그 불이익은 지원자 본인에게 있다. 이렇게 공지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아, 네.
예.
네.
포스텍으로 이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스텍도 마찬가지로 비대면 온라인 실시간 면접을 실시하고요. 그리고 면접 장소는 온라인 접속이 가능한 조용하고 밀폐된 장소, 그러니까 피면접자만 대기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예, 면접 장소로 지정하도록 이렇게 정해두고 있습니다. 면접 기간은 수능 바로 직후네요. 십이월 오일부터 칠일까지 기간이고요. 개인별 면접 일시는 일 단계 합격자를 발표할 때 함께 이제 학생 여러분들에게 개별 통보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개인별 면접 일시는 대학이 지정하기 때문에 임의 변경이 불가하다고 하니까 그 일정 내용을 좀 이렇게 잘 참고하셔서, 날짜는 어쨌든 십이월 오일부터 칠일이고 시간 정도만 아마 변경이 좀 이렇게 학생마다 다를 것 같은데 그 내용을 좀 이렇게 잘 지키고 잘 이렇게 숙지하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어, 그리고 면접 내용은 어, 제출 서류 기반 질문이고 또 그와 관련된 자유 질문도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 면접 소요 시간은요, 어, 대략 한 이십오 분 내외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어, 접속 대기 시간 십오 분 정도 이제 소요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면접이 실제로 진행되는 시간은 십 분 내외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어, 면접에 준비할 사항이 있죠. 어, 웹캠이나 또 마이크가 있는 데스크탑 컴퓨터나 노트북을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와이파이나 또는 유선 네트워크가 제공되는 장소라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포스텍에서도, 어, 굳이 학생들이 꼭 집이어야 한다는 그런 규정은 얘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요. 집에서, 어, 이런 그 실시간, 어, 면접이 조금 불가능한 학생들은 어, 이렇게 원격으로, 어, 충분히, 어, 응시할 수 있는 환경을 여러분들이 마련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어폰이나 헤드셋 착용, 착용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면접 플로-, 플랫폼이 가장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사항인 것 같아요. 어떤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면접에 응시하게 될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미리 아시게 되면 조금 더, 어, 준비를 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있으실 텐데요. 어, 사전에 접속 오류를 테스트하는 기간을, 어, 운영할 예정이고, 어, 면접 플랫폼 추후에 공지가 되면 여러분들이 몇 번, 어, 경험을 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어, 시간적인 여유도 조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기타 포스텍에서, 어, 공지한 내용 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하실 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조금 유동적인 사항인 건데요.
예.
어, 집합식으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포항이나 거점 중심으로, 어, 코로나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운영을 할 수도 있고요. 또 비집합식으로 집이나 또 개인별 이용 가능한 독립공간 사용도 가능하다고 이렇게 했는데요. 어, 세부 방법에 대해서는 추후 안내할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면접 플랫폼도 결정되는 대로 곧 공지하겠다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자, 포스텍 면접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은 그 이공이공 선행학습 역량평가 보고서 어, 대학 입학 홈페이지에 공지되어 있는 사항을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면접이라는 거는 교과 지식의 어떤 습득 수준을 측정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것이 아니다. 어, 포스텍은 학교생활기록부와 자기소개서 그리고 교사 추천서 이렇게 서류에 기재된 내용이나 사고력을 심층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것이 바로 어, 면접의 의의다라는 것을 어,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포스텍의 면접 문항 예시가, 어, 몇 개, 어, 선행학습 역량평가 보고서에 짧게 나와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봐 드려볼까요?
네.
예, 일 번 인공지능 개발자라는 진로희망을 갖게 된 결정적 계기는 무엇인가요? 뭐 이런 내용들이 아마 학교생활 기록부나 자기소개서에 지원자분이 직접 그 내용을 기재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이제 확인 검증 면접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보면요. 이 학년 칠월에 선행상을 받았는데 어떤 선행을 해서 상을 받으셨나요? 사정관 선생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게 선행상, 봉사상, 모범표창상을 받았다는 내용은 있지만 왜 상을 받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더 사실은 더 중요한데 거기에 대한 것들을 확인하고 검증하는 질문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뭐 포스텍 면접하면 대단히 어려운 뭐 수학과 관련되어 있는 지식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런 내용들 말고도 이런 그 좀 서류 기반 관련되어 있는 확인하고 검증하는 면접 질문들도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일, 이, 삼 번 문제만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에 대단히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의 성실도라든가 여러분들이 했던 활동의 의의에 대해서 이제 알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교과 관련, 어, 전공 적합성을 확인하기 위한 이제 그런 문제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어렵다고 뭐 포기하시지 말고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그런 그 답변 방법을, 이거는 또 이제 실시간으로 하는 그런 면접 방식이다 보니까 뭐 아마 교수님들이 중간에 뭐 힌트를 얻을 수도 있고 뭔가 조언을 주시기도 하고 서로 대화가 오고 가는 중에서 면접이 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부담을 갖고 이렇게 좀 힘들어하지 않으셔도, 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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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퍼스를 방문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온라인 방식의 면접을 여러분들이 이제 준비를 하는 방식에 대해서는요, 자, 첫 번째로는 대학을 방문하지 않고 이제 캠퍼스 외에 공지된 특정 장소에 모이거나 또 비집합식으로 수험생의 집에서 개별 실시하는, 실시간으로 진행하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요. 어, 대학에 따라서 운영 방식이 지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원서 접수 후에 또는 일 단계 합격자 발표 후에 대학별로 공지되는 안내사항을 여러분들이 잘 확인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저희가 지금 안내드리고 있는 사항도 저희는 지금 시월 십이일 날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현재까지 공지된 사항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는 것이다 보니까 그 저희가 촬영하고 난 이후 시점에 대학이 발표하는 내용들을 학생 여러분들께서 좀 참고하셔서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과 다른 방향으로 발표가 있다고 하면 그 부분들을 확실하게 고려하셔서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비집합식의 경우에 집에서 촬영 여건이 어렵다면 개인별 이용 가능한 독립공간 사용도 대학에 따라서 허용해 줄 수도 있고, 세부 진행 방법에 대해서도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대학에서 추가 공지가 있는지 없는지 대학별 홈페이지를 꼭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개인의 캠, 개인의 컴퓨터 또는 인터넷 환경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학마다 실시하는 사전 테스트를, 어, 면접일 전에 이제 실시를 하는데, 어, 사전 테스트에 응하지 않은 경우에는 대학에 따라서 결격 처리될 수 있기 때문에요. 어, 반드시 참여하셔야 하고, 어, 이런 기간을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어, 응시하는 그날의 면접 환경을 잘 테스트를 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사전 테스트를 통해서 본인이 사용하는 카메라라든가 또 마이크가 잘 작동되는지, 음향은 괜찮은지, 또 면접관 상대방의 음성이 잘 들리는지, 통신 오류는 없는지 이런 것들을 점검을 하셔야 되죠. 어, 그리고, 어, 나의 면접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요. 면접 방해 요소가 있는지 사전에 확인하는, 어, 작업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어, 집에서 화상 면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학생다운 단, 단정한 복장을 갖추셔야 하겠죠. 어, 그래서 면접이 진행되는 동안에 여러분들이 뭐, 어, 전화라든가 또는 벨소리라든가, 어, 가족들의 대화라든가 여러 가지 사실은 생활소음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어, 대학에 따라서 이런 부분들은 조금, 어, 공정성에 또 위배되는 그런 평가 요인이, 어, 될 수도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특히 주의를 요하고요. 어, 사전 테스트 기간에 이런 것들도 잘 점검을 해 보셔야 합니다.
예, 또 디지스트와 같이 응시자의 전면과 후면을 비추는 두 개의 전자기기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촬영 시스템에 더 확인하고 유의하시는 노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캠퍼스를 방문하지 않고 실시간으로 면접 보는 방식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뭐 그렇게 많은 대학에서 실시하는 방식은 아니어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저희가 제공해 드리는 모든 면접 자료의 내용들은요, 어, 대구 어, 진학진로정보센터 홈페이지에 여러분들이 다 공지가 될 것이고 다운로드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 저희가 어, 그간 비대면 면접의 종류와 또 그 형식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내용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열심히 준비를 한번 해 보시고 어, 비대면 면접에도 좋은 성과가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